음.
또 하나는 이제 어, 지금 홍현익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쪽에서 어, 강한 음, 부정의 목소리들, 그러니까 북한 쪽 인사들을 만날 계획이 별로 없다거나 또는 어, 지금 이제 펜스 부통령의 발언이랄지 이런 것들이 있는 반면에 북한에서도 또 외무성 국장이 우리도 미국 사람들 안 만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어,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방금 뭐 어, 얼마 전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습니다.
네. 구 분 전에 나온 이야기죠. 네.
그래서 이제 에, 엇박자를 지금 계속 보이고 있는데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에, 뭔가 극적인 반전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그 최고점으로 가는, 다시 말씀드리면 어, 상호 간의 어떤 음, 그 대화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어, 벼랑 끝을 펼치면서 그러나 어, 극적인 반전을 이룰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어, 지금 내일 리셉션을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주재를 합니다. 내일 오후에.
그렇죠.
어, 강릉 아트센터 오늘 어, 북한 예술단이 공연하는 그 장소에서 어, 그 리셉션을 하는데 그때 이제 북측의 어, 김영남 상임위원장을 비롯한 북측 대표단, 김여정도 어, 포함이 됩니다.
음. 그 자리에 있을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